전세대 통합 예배를 통해서 예배하는 우리 영아부부터 노년부까지 모든 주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모처럼 이러한 자리를 통해서 또 다음 세대들을 축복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게 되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또 말씀 이후에 우리 주변에 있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 더 간절한 마음으로 축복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화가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을 화폭에 담고 싶어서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을 찾아 나섰습니다. 한참 길을 가다가 성직자를 만나서 성직자에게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으로 생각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자 그 성직자는 예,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믿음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마음에 와닿아 마음속에 품고 또 한참 길을 가는데 전쟁을 막 마치고 이제 귀향한 군인을 만나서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자 그 군인은 예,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평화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도 마음에 담아서 또 길을 가다가 이제 신혼부부를 만났습니다. 갓 결혼한 신혼부부를 만나서 동일한 질문을 하니까 이 신혼부부는 예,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사랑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믿음과 평화, 사랑, 이것이 가장 아름다운 것이구나. 그래서 이 세 가지 요소를 한 화폭에 담고자 그것을 찾아다녔지만 결국 찾지 못해서 지친 몸을 이끌고 집에 돌아오는데 아버지 들어오는 소리를 듣고 아이들이 발악 안기면서 아버지를 반겨합니다. 그리고 이 화가는 이 아이들의 눈망울에서 믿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뒤에서 방긋이 웃으면서 오랜 시간 동안 가정을 떠나 있었지만 여전히 정숙한 모습으로 또 남편을 기다리고 맞이하는 아내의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것이 사랑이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아이들과 아내와 함께 한 식탁에 눌러 앉아서 밥상을 같이 하면서 아, 이것이 정말 평화구나 라는 것을 느꼈고요. 이 화가는 이 가정을 화폭에 담아서 가장 아름다운 것을 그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장소가 천국인 줄 믿습니다. 옛말에 가화 만사성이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집안이 화목하면 모든 것이 잘 되어진다라는 의미죠.
역으로 이야기하면 집안이 화목하지 않으면 모든 것을 이룰 수 없다라는 이야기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천국을 경험할 수 있는 곳도 가정이고요. 어떻게 보면 가장 지옥 같은 것들을 경험하는 장소도 가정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 땅의 모든 피조물들을 만드시고 마지막 사람을 지으시고 가정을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공동체 가운데 두 가지가 존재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교회 공동체고 또 하나는 가정 공동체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가정을 천국으로 이뤄가야 될 책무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 모두가 누가 불행한 가정을 꿈꿉니까? 모두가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를 원하고요. 나름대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지만 요즘 우리의 주어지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보면 가정에서 행복을 누리며 기쁨과 감사와 즐거움이 넘쳐나기보다는 불행하고 아프고 힘들고 또 서로 다투고 미워하는 그런 모습들이 가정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 같은 안타까움을 가집니다. 오늘 저는 짧은 시간에 이 가정의 행복을 이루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실천하면 된다. 그래서 가정 구성원들 우리 모두가 어떻게 우리의 가정 속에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을 가질 것인가를 몇 가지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일 먼저 오늘 사실은 에베소서 5장 22절부터 에베소서 6장 4절까지 읽어야 되는데 시간상 본문의 말씀을 읽었고요. 우리 전체적으로 가정 구성원들이 해야 될 우리의 책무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봅니다. 먼저는 자녀의 의무입니다. 자녀는 우리 같이 한번 따라 보실까요? 부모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자녀는 부모에게 순종해야 됩니다. 오늘 1절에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말씀합니다. 이 순종하라는 원어의 의미는 아래에서 경청한다, 아래에서 듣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부모에게 순종한다는 것은 부모의 아래의 입장에 서서 부모의 말씀을 귀담아 듣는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진지하게 그리고 선택적으로 들어서는 안 됩니다. 부모님이 하시는 말씀 가운데 아, 이거는 내가 뭐 들을 만하네, 또 내가 받아들일 수 있어, 또 이 말씀은 내가 듣기 거북해, 또 나에게 맞지 않는 이야기야, 이렇게 선별해서 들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절대적으로 존귀하는 그런 마음으로 아래에서 경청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부모의 말씀에 순종해야 될까요? 오늘 1절 하반절에 보면 이것이 옳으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옳다라는 원어의 의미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거룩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이것이 거룩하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부모님의 말씀을 귀담아 경청하는 것이, 그것이 거룩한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의로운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은 부모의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왜 부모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느냐? 그것은 우리를 여기 있게 한 육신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언 23장 22절에 보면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하는데요. 원어의 의미는 너를 낳은 아비를 내게 생명을 준 아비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 부모님을 통해 우리의 생명을 이 땅에 있게 하셨다. 그래서 이 부모에 대해 순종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과 별반 다를 바 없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성경은 자녀의 도리를 우리가 같이 한번 때려보실까요? 부모에게 공경해야 합니다. 오늘 2절에 보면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성경 해석가들은 이것을 순종과 공경을 이렇게 의미를 부여하고 있어요. 순종은 힘을 가진 젊은 부모 앞에 부모님의 권위 아래 있는 어린 자녀. 그런데 공경은 이제 힘이 다 빠진 아무런 힘이 없는 부모님 앞에 어느덧 장성하여 모든 세상의 힘과 또 이 모든 것들을 가진 능력 있는 자녀가 스스로 자원해서 힘없는 부모님에게 따르는 것, 그게 공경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꼭 기억해서 우리 어르신들과 부모님에 대하여 이것은 하나님이 옳은 그러한 말씀이며 생명을 준 것이다. 그리고 공경하는 믿음의 태도는 내가 이제 어느덧 장성해서 부모님을 능가하는 힘을 가지고 있지만 어느덧 주름살이 깊어지고 이빨이 다 빠지고 나에게 아무런 것도 해줄 수 없는 그 부모님 앞에 스스로 그 부모님의 권위를 존중하는 공경의 태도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부모의 의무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아야 돼요. 오늘 4절 말씀 가운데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라고 말씀해요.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부모의 권위보다는 부모의 책임적인 모습을 더 강조하고 있어요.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단지 권위의식을 가지고 자녀를 분노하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말씀합니다. 신앙의 본을 보이면서 자녀를 양육하기 위하여 교훈과 훈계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교훈은 훈련이나 체벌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6절에 주께서 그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말씀하고 있죠. 여기에는 징계가 포함되어 있는 양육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는 훈계입니다. 가르칠 훈, 경계할 계자를 쓰는 훈계 또한 경고하고 충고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자녀를 쓸데없이 분노를 일으키는 권위의식만을 가지고 자녀를 대해서는 안 되겠지만, 그러나 자녀들에게 있어서 바른 그런 양식을 가질 수 있도록 적당한 훈계와 채찍과 교훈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가질 때 우리 자녀들은 믿음 안에서 건강하게 온전하게 성장해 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아내의 의무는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22절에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말씀합니다. 이것은 여성이 남성보다 더 밑에 있다, 아니면 남성이 우월하다, 여성이 열등감을 가져야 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된 같이 가정의 머리를 남편으로 세워줬고요, 아내는 그 머리 되는 남편에 대하여 자발적인 순종의 마음을 가지는 것이 하나님의 가정의 질서를 통해서 세운 행복의 요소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남편의 의무는 아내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25절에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그 라틴어 또 희랍어 가운데는 이 사랑을 표현하는 네 가지 단어가 있어요. 에로스, 필리아, 스톨게, 그리고 아가페. 자, 에로스는 남녀 간의 이성 사랑입니다. 필리아는 우정입니다. 의리입니다. 그리고 스톨게는 가족 간의 따뜻한 사랑입니다. 그리고 아가페는 예수님이 대가 없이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신 무조건적인 사랑이 아가페. 자, 그런데 신약 성경 가운데 보면 에로스 그리고 필리아, 스톨게라는 그런 단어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신 사랑을 표현할 때만이 아가페라는 사랑을 썼는데, 그런데 여러분, 오늘 에베소서 5장 22절, 28절 그리고 33절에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라 라는 이 사랑하라는 단어는 아가파오, 아가페라는 단어를 사용했어요. 남편이 아내를 어떻게 사랑해야 되느냐? 예수님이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시기까지 교회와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남편들이 아내에 대한 사랑은 아가페 사랑이에요. 오늘 28절과 33절에 오면 자기 자신을 사랑한 같이 사랑하라 말씀해요. 여러분, 우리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기 몸에 대하여 민감하게 반응해야 돼요. 아, 내가 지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구나. 내가 지금 모든 것들이 침체되고 있구나. 이것을 정확하게 진단해서 거기에 따른 쉼을 갖는다든지, 또 약의 처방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링거를 맞는다든지, 또 의술질의 도움을 받아서 그것을 잘 적당하게 조치해 나가야지 건강한 모습을 가질 수 있어요. 자기 자신같이 아내를 사랑하라 라는 것은 아내에 대하여 민감하게 반응하라는 거예요. 아내의 지금 상태가 어떠한 상태인지, 심리적인 상태가, 건강한 상태가, 또 그의 마음의 상태가 어떠한 건지 자기 자신같이 아주 민감하게 반응하라, 그렇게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물겹도록 아름다운 가정의 행복을 알았지만 평생 가정을 가져보지 못하고 가정을 떠나 떠돌던 사람이 가정에 대한 그리움을 그리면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노래를 작사하고 세상을 떠난 한 남자가 있습니다. 배우요 극작가였던 그는 고향인 미국 뉴욕을 떠나서 영국을 주 무대로 20여 년 동안 활동하다가 마지막 아프리카 알제리에서 숨을 거둡니다. 그가 세상을 떠나자 뉴욕 시민들은 그의 유해를 미국으로 다시 가져오기로 결정하고요. 그리고 그 유해가 뉴욕에 도착하는 그 시간, 뉴욕 사상 최대 인파, 대통령부터 국무위원 그리고 모든 시민들이 그를 정중하게 맞이하면서 그의 유해를 워싱턴 오크힐 묘지에 장사 치릅니다. 그가 미국 사람들에게 그렇게 환대와 영접을 죽은 이후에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엄청난 공헌을 행한 것 아닙니다. 단지 그의 공헌은 미국 사람들에게 가정의 소중함을 깨우친 노래를 남겼다라는 사실 때문입니다. 그의 노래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즐거운 곳에서는 날 오라 하여도 내 쉴 곳은 내 집, 내 집뿐이라. 저희들이 어렸을 때 즐겨 부르던 Home Sweet Home, 즐거운 나의 집. 이 작시자는 우리가 잘 아는 존 하워드 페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장소가 가정입니다. 따라서 오늘 자녀는 부모에게, 부모는 자녀에게, 그리고 아내는 남편에게, 그리고 남편은 아내에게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이 아름다운 교훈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고 그것을 실천해서 아름다운 가정을 일궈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주변에 가까이에 있는 아이들을 우리 손에 닿을 수 있으면 이렇게 안고 손잡아 주시고, 또 우리 젊은 청년들이 주변에 있다고 한다면 우리 같이 손을 맞대고 우리 함께 통성으로 잠시 2, 3분 동안 축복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믿음으로 이 엄악한 세상 가운데서도 잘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는 일꾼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변의 아이들을 위해서 또 함께 옆에 근거리 없으면 우리 교회 학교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뜨겁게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걸어가시고 존귀하신 하나님, 5월 가정 축복의 달을 통해 우리에게 가정 구성원으로서 어떠한 삶의 모습을 가지고 생활해 나갈 것인가를 말씀 가운데 깨닫게 하시고, 아버지 특별히 오늘 이 시간 우리의 기성 세대들이 다음 세대들을 품에 안고 또 손을 맞잡고 어깨에 손을 대고 함께 축복하며 기도할 수 있는 은혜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먼저 저들의 선행된 아름다운 믿음의 모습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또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믿음을 이어받아 아름다운 본을 받아 신앙 가운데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부모님들이, 어른들이 우리 다음 세대와 자녀들 위하여 축복하는 이 축복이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상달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험악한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이 저들을 양육시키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성장하게 하시고, 아버지 저들이 좋아하는 분야, 잘하는 분야에 세워져 그 분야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아름다운 일꾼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들이 우리의 다음 세대를 축복하는 이 마음이 영원히 변하지 않도록 아버지, 우리가 시간 시간 우리 교회 교육관을 위하여 또 다음 세대를 위하여 축복하는 어른들이 되어서 우리의 아름다운 축복이 우리의 자녀들 천대까지 이르러 흘러 넘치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영원히 함께하기를 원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우리들이 정성을 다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다음 세대를 위해 축복하여 기도했사오니 우리의 바람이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우리의 가정의 자녀 손들에게 그대로 전달되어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가문을 이어가는 축복된 가정, 축복된 가문, 축복된 후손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 자녀들 위해 넘쳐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